안녕 친구들. 앉아보세요. 아이고 무거워라. 아, 야, 너 물 하나 한 잔 갖고 와. 물 한 잔 갖고 와. 아, 아유, 물 한 잔 갖고 와. <laughs> 물 한 잔 갖고 와.
물 한 잔 누가 갖다 줄 거야? 산타 할아버지.
아유.
아빠 줄게, 아빠.
아,
줄게, 아빠.
아 녀석들, 너희들 누가 시영이냐? 누가 시은이야? 아, 니네 일 년 동안 말 잘 들었니? 어?
네.
말 잘 들었어? 아이 녀석들, 너희들 저기 선물 막 이상한 거 써놨던데 저거대로 선물을 줄까?
네.
그러면 안 되지. 자, 우리 시영이 이리 와보세요. 동생 먼저. 아유, 어, 줄까 말까? 똑바로 서보세요. 너는 앉고요. 너는 앉으세요. 자, 열심히 누나랑 더 사이좋게 놀고 엄마 아빠 말씀 잘 듣고, 알겠니?
네.
그리고 오늘 성탄절 무슨 날이야?
음,
누가 태어나신 날이야?
예수님!
그래, 우리에게 선물로 오신 예수님을 축하해라.
네.
그래, 여기 있다. 뽀뽀.